되고 싶어?
어?
히로인이.
어머! 주인공 중입니다. 이걸로 하자. 잠이 덜 깼어. <laughs> 너의 히로인이?
되고 싶어.
되고 싶어. 안녕하세요, 히로치입니다.
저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안녕하세요. 히로츄 하얀색 담당 히든 히로인 하루입니다. 하루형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오늘의 여운이.
오래 남길.
안녕하세요. 히로츄의 분홍색 담당 메인 히로인 여운깅이라고 합니다. 여, 여운이라고 합니다. 여운깅이라고 불러주세요.
영기. 나의 마음이 당신에게 닿기를. 안녕하세요, 히로치의 노란색 담당 서브 히로인 별입니다. 별장이라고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마타스테 초대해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이른 시간 갬바여서 잠옷을 입어봤어요.
이대로 자러 갈 예정입니다.
맞아요. <laughs> 아,
저희가 셋 다 지금 잠이 덜 깬 상태여가지고
맞아요. 근데 엠씨를 요즘 너무 잘 안 해가지고 오늘이라도 좀 제대로 하려고 했는데
다음 라이브는 내일의 이토님 생탄이고요.
이토 생판
플렉스 라운지에서 진행되니까 많이 와주세요. 저, 저랑 하루는 유닛곡도 합니다.
저 진짜 저 진짜 연골이 닳도록 연습해가지고
따로따로 해요. 맞아요. 하루 맨날 다른 갬바 가서도 공연장에서 연습했어요.
실수하는 꿈까지 꿨어요. <laughs> 너무 무서워. 오늘도 끝나고 개인 연습할 거고요.
와.
현매 넉넉하다고 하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
맞아요. 많이 와주세요.
저희 칠월 이십일일 해산 라이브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프리즘홀에서 진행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 곡 연달아 달릴 건데요. 아침이지만 같이 힘내봅시다.
힘내봅시다.
네, 다음 노래 틀어주세요.
지금까지 히로치였습니다.
히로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